요요의 핸들링에 대해서. 예전에 롤러블레이드 다 탔잖아요. 쇼핑몰에 있는 거 빌리는 것들은 뭔가 플라스틱 바퀴, 그러고 나서 이제 고무 바퀴였나, 이제 그 되게 부드러운 바퀴로 바뀌죠. 그때의 희열? 그걸 느낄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남뉴예요. 일주일에 두 번씩 영상을 올리기로 했어요. 십일월 달부터 이제 이번 달 바로 오늘부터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올라갈 거고요. 한 번은 기존에 올렸던 거랑 똑같이 올라갈 거고, 두 번째는 육아용품이나 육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진지하게 진지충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 자, 오늘은 저희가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 요요 유모차를 갖고 나왔어요. 이거 알려주려고요. 이게 왜 유명하냐면 기내에 갖고 들어갈 수 있게 되게 컴팩트하게 접힌다 그래서 유명하거든요. 목 가눌 수 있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별이 약 삼십 개월, 세 돌까지도 넘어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핸들링도 정말 좋은 게 장점이고요. 얼마나 조그맣게 작아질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접으면서. 접으면 이 정도 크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내에 갖고 들어갈 수 있다 그러는 건데, 여기 핸들이 있어요. 어깨에 메고 다니라고. 근데 아, 이렇게 매, 유모차 메고 다니면 생각보다 무거워요, 많이. 이게 아, 몇 킬로인지는 제가 자막으로 알려드리고, 어깨가 아플 정도라서 오랫동안 매지는 못하고 잠깐 정도 계단 있을 때 메고, 다시 펼 때는 여기 손잡이도 있고요. 여기 이 부분만 톡 쳐주면 바로 열 수 있어요. 휴대용은 아주 정말 휴대하잖아요. 되게 가볍고 그런데 핸들링 같은 거나 이렇게 좀 디테일하거나 강성이 좀 없어요. 근데 이거는 절충형이라 중간 정도 돼서, 그러니까 좀 애매한 포지션을 잡고 있는 요요인데, 휴대용보다는 무겁고 좀 튼튼하고, 절충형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휴대가 편하고 폴딩도 쉽고 뭐 뭔가 조그매지고, 되게 단점도 있어요. 당연히 단점을 몇 가지를 얘기를 해드리면, 휴대용 조그매지려면 어쩔 수 없대요. 시트를 높이고 낮추는 거. 자, 앞에서 보면 애가 서고 눕는 거, 그거를 항상 썼던 거, 우리 스토케나 부가부 같은 거는 턱턱턱 뭔가 딸깍딸깍 딸깍 있어야 되는데 줄로 당기는 거예요. 줄로 당겨서 세워주고 다시 줄로 당겨서 눕혀주고. 이게 좀 단점이 아닐까. 근데 뭐 편하긴 편해요. 한 번씩 그냥 잡아 당겨주면 되고, 잘 것 같으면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모르겠어요. 이렇게 애들을 잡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이 정도로 세워놓으면 고개를 많이 가누지 못하는 애들은 이렇게 고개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아줌마들이 와가지고 애 고개 꺾이겠어 이렇게 한 소리씩 혼나, 혼나기도 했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걸 쓰면. 단점이 또 하나가 안전바가 없어요. 안전바가. 보통 귀찮아서 이거 웬만하면 잘 안 하잖아요. 나는 물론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이거 잘 안 할 때 있잖아요. 이거 안 하면은 보통은 안전바가 있어요. 근데 안전바가 없어서 인터넷에서 이런 걸 팔아요. 요요에서 나온 건 아닌데 요요에 똑같이 맞춰가지고 이런 안전바를 팔아요. 안전바만 팔기도 하고 저희는 안전바에 이렇게 발 집어넣는 것까지 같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냥 요요 안전바 치면은 나오는 게 다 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디테일이 상당히 잘 맞아요. 한번 보실게요. 옆구리에 껴주고 여기에 딱 맞게 돼 있어요. 요요에 얘를 잡아줄 수 있게 스트랩을 밑으로 돌려서 서로 딸깍하면서 마지막 이 끈이 있거든요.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끈을 밑에 거는 데가 있어요. 저희가 요요를 사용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요. 괜찮은 것 같죠? 디테일이. 애들 누워서 발 뻗으면 딱 여기 나가지 않고, 근데 주의할 점은 애들이 여기 위에 올라선다, 그냥 앉았다, 갑자기 일어섰는데 발로 여기를 눌렀다, 타카닥 하고 떨어지니까 그거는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아무래도 정품이 아니다 보니까 차양막이 좀 짧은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이렇게 끝까지 내려가거나 이 정도로 해서 뭔가 덮을 수 있게 돼 있어야 되는데 애들이 누우면 꼭 눈을 되게 부셔하는 게 조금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유, 이 뒤를 보면 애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데인데 여기 메쉬망으로 돼 있었으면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게 되고, 그리고 이쪽으로 햇빛이 자꾸 비추니까 이쪽을 통해서 눈을 공격할 때가 있어요. 되게 절묘하게 그럴 때가 조금 있어서 아쉬운 점이 있고, 요요는 짝퉁이 되게 많아요. 요요, 요, 요야 이런 거, 그런 거 많이 있어서 여기 요요 있잖아요. 요요에 여기 A에 조금 만들어서 요야라고 나오는, 제, 아, 이게 비싸서 그래요. 한 육십만 원 정도 하니까 이 조그만 게. 근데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고, 그리고 엄마들이 얘기하는 두 번째 장점, 요요를 피고 나면 여기 장바구니 공간이 나오거든요. 여기는 아까 그 핸들 스트랩이 있긴 한데 이쪽으로 그냥 뭐 바나나, 사과, 맥주, 소주 다 집어 때려 넣을 수 있어요. 제가 실사용자니까 제일 많이 접고 폈을 거예요 아마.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요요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알 수도 있어. 접잖아요. 접는데 자, 금방 접히죠? 근데 안 접힐 때가 있어. 바퀴가 돌았을 때 이렇게 딱 하다가 이 정도만 접히고 안 접힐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씨 왜 그러지가 아니고 요 앞에 앞바퀴 있죠? 이게 이렇게 껴있진 않나. 가끔 이게 이렇게 껴가지고 안 되길 때 있거든요. 그러면 손 조심하고 얘를 툭 치면 그냥 쑥 하고 접혀요. 그리고 또 거꾸로 열 대, 열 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가끔씩 낄 때 있어요. 꼈어. 이렇게 껴요. 그러면 왜 안 되지? 탈탈탈 털다가 손가락 잘립니다. 간단하게, 간단하지 않았을 수 있는데 요요 유저로서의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저희 집에 있는 유아용품들 한 번씩 소개해드리고 장점 단점들 소개해드릴 테니까, 아니다, 단점만 소개할게요. 그럼 아니다,
장점만 보여.
어 블로그에 장점 같은 거 되게 많잖아요. 단점 비싸다 맨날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제가 단점에 대해서 많이 리뷰를 해드릴게요.
쩔 비싸.
<laughs> 사람들이 다 좋다, 단점 비싸다, 비싸서 못 사는 것처럼 다 좋은 점만 있는데 그렇게 했으니까 오늘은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좀 유용한 걸로, 좀 진짜 꿀팁이 있는 걸로 가져오겠습니다. 우리 딸 한번 세워줄게요. 세워주면 이렇게 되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한 번씩 봐줘야 돼. 그리고 이게 좀 일어서려고 하는 건지 뒤통수가 자꾸 떨어져 있고, 컵홀더랑 가방 홀더는 개인이 구매하셔야 돼요. 좋은 걸로 구매하세요. 간다.
잘 가. 애 잘 보고.
파이팅!
화이팅해. 여보가 화이팅해.
이제 쇼핑을 하고 어디 놀러 갔다 왔어. 마지막으로 자동차에 집어넣어야 돼. 접어서 크기가 얼마인지 알려줄게요. 이거는 어, 고려하지 말아야 되는 사이즈인데 우리가 그냥 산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감안해 주시고, 접어서 요만해지면 자동차 트렁크에 아주 간단히 디럭스 뭐 스토케 부가부 쓰는 거랑 거의 상당히 차이 나죠. 기내에 들고 다닌다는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정말 조그맣죠? 이로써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